흐릿흐릿한 이 밤을 걷지. 어딘지도 몰라 그냥 걷지.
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는 솔라시도입니다.
저는 솔라시도에서 랩을 하고 있는 라울이라고 하고요.
저는 솔라시도에서 은솔이를 맡고 있는 은솔입니다.
인천문화재단의 시민기자예요. 영상을 찍는 일을 하고 있어요. 랩 동아리 같은 거를 이제 한 달에 한 번씩 가서 친구들을 가르치는 일을 하고 있고요.
영상 사진, 행사 그런 걸로 저희 거의 한 달 벌어 한 달을 살고 있기 때문에 네, 한 달 살이.
하루살이. 한 달 살이.
그래서 다음 달은 또 어떻게 살지 지금은 고민 중입니다. 이제 저랑 이 친구랑 서울에 와서 이제 6개월 정도로 살았는데 이제 저는 그 전부터 알라딘 신촌에 있는 중고서점에서 일을 하고 있었고 이 친구도 이제 신촌에 있는 다른 집에서 알바를 했어요. 그래서 저는 일하면서 너무 좋았어요. 그때 저희가 공연에 정말 많이 다녔어요. 그래서 되게 힘들었어요, 사실. 너무 힘든데 나는 일도 하고 있고 공연도 하고 있고 저는 사실 좀 뿌듯했어요. 저는 일을 안 하는 게 더 부끄러운 일이라고 생각하거든요. 상처는 잘 안 받는 것 같아요. 왜지? 그렇게 보는 눈은 당연히 있는데 뭐 실상 제가 그들에게 손을 벌려서 돈을 엄마 돈 좀, 언니 돈 좀 하고 있으면 상처를 받았을 것 같은데 근데 뭐 내가 어쨌든 내가 벌어서 내가 내 돈 내면서 살고 있는데 그래서 튕겨 나가는 것 같아요.
그래서 상처를 안 받는 것 같아요. 한 번도
그런 시선들이.
부끄럽지 않습니다.
그렇습니다.
정말로요.
<laughs> 당당합니다.
당당합니다.
피스. 보통은 내 앞가림을 못하면 사실상 자기 음악도 열심히 안 해요. 가짜 열정 같은 느낌? 그래서 저는 제 앞가림을 하는 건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그런 의미에서 알바를 하고 그런 건 전혀 자괴감이 들거나 부끄러운 일은 절대 아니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지금 20대 초반도 아니고 저희는 아주 현실적인 사람들이에요.
중반입니다.
생각보다 남들이 그렇게 안 볼 수도 있는데 저도 집에서 첫째고 동생이 어리고 은솔 아예 혼자 한국에 살고 있는 친구이기 때문에 저희는 저희를 챙길 줄 알아야 해요.
거의 바퀴벌레 정도.
저희가 먹고 살 수 있어야 하고
저희가 뭐 집에 기댈 수 있는 상황들이 아니니까.
집에 기댈 수 있는 상황이 절대 아니기 때문에 그래서 그때쯤까지 저희가 뭔가 더 열심히 해서 안정적인 뭔가를 하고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은 항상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그죠.
그때쯤 되면 항상 불안함을 가지고 있는데 그 기분이 되게 좋은 것 같아요. 그냥 사실 하루하루만 보면 진짜 불안한데 그 또 뒤에를 보면 불안하지 않고 재밌어서 계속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언제 갈지 모르는 삶 그게 나. 걸어가 걸어가 그냥 걸어가. 오늘이.